짜잔. 귀엽죠? 그 2등으로 받은 거. 그리고 이거. 아, 있는 거다. 어, 야!
완전 네 취향인데?
귀여워. 뜯어보기. 헐, 귀여워. 우와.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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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줄.
거미줄이야?
체인. 밑에 거미줄 있어. 별, 김. 그리고 이거랑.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거 완전 내 취향. 헐, 너무 예쁜데?
색깔부터 네 건데?
이거 그냥 주셨어. 눈치. 이거 너무 귀여워. 이거 다 덤이야.
그게 다 덤이라고?
어.
우와.
이거랑, 오리랑.
이거 넣어도 되는 거지?
여기 약간 오리가 그건가 보다. 부채 메모지. <laughs> 부채도 받음.
응. 가자.
근데 솔직히 다 괜찮았거든? 근데 무슨 약간 음표였나? 그게 약간 조금 진한 색이었어. 그래서 아, 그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그 옆에 있는 거 되게 예뻤는데. 하나 더 할까?
지금 가?
진짜 가야겠다. 아, 근데 이거밖에 안 샀는데 뭘 엄청 많이 주셨어. 아, 더 살걸. 옆에 있는 게 진짜 귀엽거든? 헐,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. 피. 이거 맹글도. 이거 세 장이나 주셨는데? 어? 뭐지? 밖에 안 샀어.
이게 처음 샀던 거.
맞아, 강아지 팩. 귀여워. 이거랑 이거 진짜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.
너무 너무 예뻐. 근데 이 엽서 사이즈가 너무 좋아.
이거
시원시원한 사이즈.
맞네.
난 이거 살걸. 아, 고민했었는데.
그래? 고민하는지 몰랐어.
스티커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어.
왜 안 사셨죠? 당신의 늦은 후회. 그리고 이거
근데 언젠가 또 만나시지 않을까, 이 작가님은?
그럴 수도 있지. Parrot.
귀여워.
족제비? Parrot?
여기 조심해.
족제비인지 parrot인지. 그 여기가 그거임, 2등.
아, 아.
이런 걸 주셨답니다. 아니, 몇 장이 들어있는 거야? 하나, 둘. 나 이런 사람 있는 거 잘 안 해봤는데 할 수 있겠지?
사람이 더 재밌어.
그래?
꾸미기.
하나. 이것도 4장.
똑같은 거 4장이야?
그런 것 같아. 그냥 잘라 쓰는 건가? 그렇네. 5개에 15,000원. 대박. <laughs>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. 밴드.
귀엽다. 밴드 산 거야?
아니, 이게 뽑기야. 다 이거 다 뽑기야. 떡메모지. 야. 귀엽다. 이거. 이거 예쁨.
아하. 아, 얘기하지.
이거 너무. 그니까.
아.
귀엽지. 이게 줄 엄청 길었는데 기다림을 했어. 이걸 위해서. 그리고 이거 때문에 샀거든? <laughs> 근데 뭐 이런 거 다 쓰지 않을까?
네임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먼저 두 장을 똑같이 뽑아주습니다. 이거를 하나는 반사 스티커 붙일 용도로 다르고 하나는 테두리 남겨서 잘라줄게요. 이렇게 다 잘라왔고 얘는 이 반사 스티커에 붙여서 또 잘라줘야 됩니다. 이렇게 다 붙여졌고 이제 이거를 코팅을 해볼게요. 우선 코팅 필름을 붙여왔고요. 이거를 이제 산타판 종이에 붙여볼게요. 이거 붙이다가 풀테이프를 다 써버렸어요. 아무튼 짜잔, 이렇게 마무리 해줬고요. 일단 이제 레이스를 붙여주려고 합니다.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귀를 한쪽씩 이렇게 해주는 건데 뭐 호다닥 붙여야 돼가지고 찍지를 못했어요. 간격이 안 맞는 건 어쩔 수 없고 <laughs> 꾸며줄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 간격 차이 나는 게 좀 거슬려서 이쪽에는 많이 붙여줬어요. 이렇게 해줬고 이렇게 완성입니다. 보석 스티커가 있는데 제 취향이 아니라서 나중에 붙이게 되면 붙인 사진을 첨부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오늘 해볼 다꾸는 추구미 빈티지 느낌입니다. 약간 공주공주한 못 쓰고 있던 스티커들을 다 모았어요. 원래 한 장으로 하려고 했는데 진짜 너무 모자랄 것 같아서 두 장으로 준비했고요.
칼상이 들어가 있다. 여기다가 사이에 이거 레진 너무 예쁘겠죠? 제가 잃어버린 마스킹 테이프를 찾았는데요. 또 어디 갔지? 아, 있다. 뭔가 오늘의 다꾸는 포테토님 신상 선물 받은 거 이용해서 다꾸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원래 다양한 브랜드 섞어서 사용하는 것만 쓰는데 뭔가 이번에 한번 해보고 싶어서 스티커 뒷대지들이 다 예뻤는데 이거를 붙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한쪽에는 이거를 잘라서 붙여볼게요. 흰색으로 바꿔갖고 잘라서 붙여줄게요. 거에 빠져서 다꾸 영상을 엄청 많이 보고 있어요. 얘는 여기다 붙이고 얘는 여기다 붙이고 이렇게 반반 쓰겠습니다. 별을 살리고 싶어서 위에다 붙일게요. 제 개강인데 개강하고도 다꾸를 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귀엽지 않나요? 저 완전 완전 마음에 듭니다. 아니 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저는 글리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까마귀인가 봐요. <laughs> 반짝반짝한 게 너무 좋아. 수박을 너무너무 좋아하니까. 헐, 아니 이거 뒤에 배경 너무 예뻐요. 이걸 잘라서 붙이겠어요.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쁘다. <laughs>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. 조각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붙여볼게요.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끝을 내고 만약에 일기를 써서 마음에 들면 <laughs> 찍고 아니면 안 찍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상태가 더 예쁜 것 같아서. 이렇게 끝! 지금 아이당 샘플 세일 다녀와서 구매한 것들 뜯어보면서 정리해볼게요. 먼저 큰 거부터. 이거는 쿠션 커버인데요.
집에 쿠션에 놔주고 침대에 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입니다. 요새 너무 갖고 싶었는데 있길래 바로 집어왔습니다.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부터 셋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비 배지. 이번에 뭔가 하늘색 제품들을 많이 구매해왔어요. 이거 두 개 살 걸 그랬나봐요. 스티커 세트인데 조각 스티커고 조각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 있습니다. 진짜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쓰지? 너무 귀여워요. 이것도 원래 갖고 싶었던 건데 밴드 세트입니다. 이렇게 프린트된 밴드가 이렇게 네 종류가 세 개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겉에 틴 케이스까지 포함이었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 오늘 기분이 <laughs> 너무 좋아졌어요. 그다음 제가 하나를 담았다가 내려놨나 봐요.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그 A6 다이어리 사이즈 속지는 없고 작은 것들만 있습니다. 이거는 핑크색. 이거는 속지로 써도 되지만 뭔가 그 뭐지? 모도지처럼 써줘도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세트를 샀고 하나, 아, 뒤에가 다르구나. 둘, 셋 이렇게 세 도안인 것 같아요. 넣어볼게요. 살짝 꺾인 느낌이 있어서 조금만 넣어줬습니다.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죠? 이렇게 넣어줬고요. 아크릴 스탠드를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너무 갖고 싶었던 거라 <laughs> 보여서 바로 샀어요. 핑크랑 파랑 두 버전으로 샀습니다. 얘는 조립을 해서 그 핑크 존 있거든요, 제 방에. 거기다 놓으려고요. 짜란! 귀여웠어요. 제가 봤을 때 이게 B급이었는데 여기가 살짝 안 맞긴 하거든요. 근데 어차피 세워놓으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세워놓으려고요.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하늘색 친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는 이 하늘색 친구 그림이 더 마음에 드는데 두 개 다 샀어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. <laughs> 다음 키스컷. 키스컷도 잘 사용하니까 바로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두 개를 살까 하다가 키스컷은 어차피 다 못 쓰기도 하니까 이렇게가 한 줄인데 이렇게 써봤다. 가방까지. 너무너무 귀여워요. 이것도 진짜 잘 쓸 것 같아요. 우산. 우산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<laughs> 볼 때마다 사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뒤에 일자 3개까지 해서 이렇게 사고, 아니 못 사온 것들이 있는데 진짜 너무 아른거려요. <laughs> 다 살 걸 그랬나봐요.